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단디해라 TV 김재철입니다. 제가 그 올여름에, 지금 벌써 이제 6월이 돼서 초여름 아닙니까? 올여름에 가볼 만한 곳, 정말 이 기를 받을 수 있는 곳, 특히 경주가 좋죠. 예, 천년 신라의 고도 경주가 최고가 아니겠습니까? 예, 다른 곳도 뭐 합천도 좋고 여수도 좋고 남해도 좋고 광양도 좋고 뭐 강원도도 우리나라 좋은 곳 많지만은 신라 천년의 역사를 가진 경주, 기를 받는 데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제 저 뒤로 보이는 산들은 여기서는 지금 화면에서는 잘 안 보일 텐데요. 저 소나무 뒤로 경주의 명산 영산이죠. 영이 깊던 산 남산이 있습니다. 신라의 천년을 지켜보고 있는. 예, 여기서 뭐 불과 한 10분 가면 옛날에 그 신라의 궁궐이 있던 월성도 있고요. 그런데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, 요곳은 신라, 통일 신라 시대에 만들어진 3층 석탑입니다. 보물제 65로 되어 있고요. 요 뒤로는 제가 여기를 한 벌써 다닌 지가 한 20년 됐는데요. 한 10번 정도는 왔거든요. 그런데 예전에는 요 탑이 그냥 덩그러니 서 있고 여기는 방치된 아주 그냥 잡초더미였습니다. 전혀 관리되지 않는. 그래서 지금은 이 왕족들의 무덤이 이제는 봉분이 제대로 좀 보이지 않습니까? 예전에는 전부 다 뭐 잡초가 우거져서 이게 봉분이 있는 산소인지도 잘 모르는 상황도 있었죠. 그런데 신라의 문화재를 보살피는 신라문화원이 있거든요. 그 신라문화원에서 문화재 돌봄재단이 또 있습니다. 거기서 일일이 깎고 다듬어서, 물론 정부 지원입니다. 문화재청에서도 지원하고 이렇게 좋은 곳으로 탈바꿈했습니다. 예, 우리 문화재 혁신 사업이 있었던 거죠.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 여기는 참 좋은 게요. 3월에 오면은 진달래, 4월에 오면은 영산홍, 6월에는 작약, 7, 8월에는 연꽃, 또 10월에는 구절초가요. 요 뒤에가 이제 구절초인데, 구절초가 아주 하얀 구절초가 흐드러지게 핍니다. 변산반도의 구절초를 가져와서 2016년에 가져와서 심기 시작했는데 이제는 여기가 너무 아름다워요. 바로 뒤에는요, 신라의 그 진흥왕, 진지왕, 문성왕 그 왕릉들이 또 있습니다. 기를 받기에는 제일 좋은 선도산이라고 합니다. 신라의 여러 그 산 중에서도 우리가 토함산, 여러분 잘 아시는 토함산, 고위산, 선도산, 그 다음에 뭐 여러 남산, 낭산, 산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보기에 가장 신라의 기를, 왕의 기를 받을 수 있는 것은 이 선도산이라고 형평이 나 있습니다. 그래서 아는 사람들은 압니다. 조용하게 오죠. 오늘도 보니까 사실 그 휴일인데 뭐 한 서너 팀만 이렇게 서서히 힐링의 골짜기를 걷고 있네. 예. 정신의 치유, 마음의 치유. 요즘처럼 경제가 어렵고 소상공인도 어렵고 참 다 힘든 이때 마음 붙일 곳이 없을 때 그냥 서울에서 KTX나 뭐 ITX 타지 마시고 요즘은 그 무궁화호 정말 좋습니다. 느리게 가는 차 무궁화호. 느리지 않습니다. 옛날이면 서울에서 뭐 동대구로 해서 경주 이렇게 올 때 옛날 같으면 무궁화호 타고 오면 저희 수학여행 중고등학교 때 오면 뭐 7시간 이렇게 걸리잖아요. 요즘은요 무궁화호 3시간 반이면 옵니다. 정말 좋은 시대가 됐습니다. 또 뭐 좀 시간이 거하신 분은 KTX 신경주역, 서울역에서 신경주역 2시간 5분이면 옵니다. 거기서 여기 택시로, 승용차로 지금 여기까지 한 20분 거리입니다. 15분에서 20분. 저는 자주 다니는 데입니다. 요즘같이 힘들고 경제가 힘들고 어렵고 마음이 무겁고 할 때는 가족 간에도 또 트러블이, 가족 간에도 마찰이 있기 쉽잖아요. 그죠? 그러면 가족 간에 쭉 이 한 바퀴 이 산을, 선도산 요 등산길을 걸으면 서로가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같이 화해하고 지내기도 너무 좋은 데입니다. 여기 근처에는요 또 서원도 있고 해서 이 서원이 요 마을에 서원만 한 두세 개 있거든요. 예, 그 서원을 둘러봐도 좋고 또 산책길 걸어서 정상까지 가도 좋고 또 옆에는 태종무열왕 김춘추, 예, 그 유명한 김춘추, 그죠? 신라 김유신과 김춘추가 사실상 삼국을 통일했지 않습니까? 그걸 정리한 게, 마지막 끝까지 정리한 게 우리의 위대한 삼국일통의 영웅 문무왕이죠. 오늘 제가 또 이 경주에 우리 이상수 PD하고 왔는데, 사실은 오는 29일과 30일 토요일 일요일에 오후 3시 반, 7시 반에 경주 예술의 전당에서 좋은 극장입니다. 한 1100석에서 1200석 극장이거든요. 화랑의 혼, 대왕 문무를 저희가 제작했습니다. 그래서 공연이 있습니다. 예, 그 중간에 휴식하는 시간 포함해서 2시간 15분짜리입니다. 대작입니다.
문무왕의 죽어서도 동해의 용이 돼서 나라를 지키고자 했던 영웅을 보는 뮤지컬입니다. 한반도에서 처음으로 삼국을 일통하는 위대한 문무왕의 파노라마 같은 스토리를 볼 수 있습니다. 저희 제 단디해라 TV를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3시 반, 7시 반 토요일, 또 30일 3시 반, 7시 반 50명씩은 제가 그냥 초대하겠습니다. 제 핸드폰 번호를 제가 이제 밝혀 놓겠습니다. 우리 이상수 PD하고. 그래서 전화를 주셔도 좋고요. 저희가 또 못 받을 수도 있으니까 문자로 단디해라 TV 구독자입니다. 경주에 가서 화랑의 혼 대왕 문무 보고 싶습니다. 요청합니다 하면은 선착순으로 50명씩 저희가 초대를 하겠습니다. 저희가 저희 쪽에서 전화를 드리겠고요. 저희가 그냥 포스터를 SNS로 쏘겠습니다. 그러면 그거 보여주시면 선착순으로 매해 50명씩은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경주에 오셔서 여기를 꼭 서악, 선도산이 있는 서악에 들려서 시내에서 불과 택시로도 뭐 10분, 15분, 승용차로 15분 이내에 옵니다. 이 길을 받아서 신라 천년 선도산의 길을 받아서 어려움을 이겨냅시다. 담대합시다.